네, 안녕하세요. 이임TV입니다. 네, 오늘 코스피 지수가 변곡점에서 오늘 상방과 하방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데, 뭐 상승으로 가기도 부담스럽고, 네, 하방으로 가자니 수급이 좀 받쳐주고 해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개인하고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기관만 매수를 했네요. 네, 종목별로 좀 보면은 오늘은 뭐 안심종목 성안이 뭐 상한가를 치고 또 상승 1,300원까지 2,300원까지 갈 거라고 했는데 오늘 결국에는 뭐 1,300원까지 또 찍었습니다. 네, 300원짜리가 1,300원까지 찍었으니까 1,000원이 올라갔네요. 네, 상승률이 아주 상당합니다. 그동안에 길었던 고뇌 그 쓴맛을 단맛으로 아주 강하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. 큰 돈 버는 거는 주식 농부가 하는 거 마냥 주식 농사밖에 없는데 성안을 봐도 그걸 새삼 느끼네요. 네, 그리고 캐스텍코리아가 오늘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빠져버려요. 네, 이 주식이 생각같이 또 틀리게 움직인다겠죠. 항상 생각같이만 움직이면은 수익 내기가 쉬운데, 뭐 양봉으로 다 끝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음봉이 나오면서 빠지고 있네요. 네, 뭐 어차피 빠졌으니까 저점 여기서 잡으라겠죠. 잡으신 분들은 뭐 이익 실현을 하라고 했는데 하고 또 다시 또 빠지면 매수를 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뭐 고점에 매수했다고 뭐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문의가 한 두 분한테 온 것 같은데, 그 버릇을 고치기가 쉽지가 않대요. 네, 그 기다리라니까 답답하니까 그 추격 매수해가지고 손실을 좀 크게 봤다고, 네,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문의가 또 와가지고, 일단 주식이 많이 올라간 주식은 금방 성안도 그렇고, 네, 뭐 우리 바이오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, 우리 바이오 같은 경우도 1,000원짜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잖아요. 그럼 여기서 뭐 10,000원 찍고 내려왔으니까 뭐 6,000원 정도 잡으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지금 5,000원까지 떨어져 가지고 이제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했는데, 뭐 다시 갈 수도 있고 가면 이제 빠져나와야죠. 근데 안심 종목이 아니에요. 지금은 안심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 잘못 들어가면은 추가 매수를 못 해요. 만약에 추가 매수했는데 또 뭐 저점 깨고 내려간다면 이건 뭐 그 손실폭이 커지기 때문에 추가 매수 자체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욕심이 나더라도 급등주는 안 들어가는 게 좋고, 또 안심 종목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추가 매수 살 수도 없고 또 손실이 금방 또 10% 20% 나기 때문에 손실폭도 상당히 큽니다. 네, 뭐 금방 벌 것 같지만 급등주 보면은 사실 해보면 그렇지가 않아요. 엄청나게 어렵습니다. 네, 그렇게 하다 보면은 계좌가 더 빨리 줄어요, 계좌가. 네, 그래서 제가 안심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뭐 본전 와준다면 빨리 나와야 되고, 네, 또 본전 오면 또 욕심이 생겨가지고 안 파는 경우가 있거든요. 빨리 나와야 되고, 만약에 빠진다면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
네, 일지테크 같은 경우도 오늘 뭐 추가로 하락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분할 매수로 오늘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4,500원 정도의 매도를 하락했는데 500원 찍지를 못했어요. 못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4,300원대 그냥 매도를 해버렸는데 또 빠지네요. 네, 분할 매도 절반 매도하겠죠. 일부는 갖고 있고 천주만 지금 갖고 있는데 또 빠지기 때문에 더 빠지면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. 네, 서연이화도 오늘 조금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음봉이 나오겠죠. 여러분들은 참고 기다렸다가 기왕이면 매수 타겟 올 때, 네, 한 7,000원 초반대나 그런 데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뭐 고가에 들어가면은 더 올라가면 좋은데 더 안 올라가고 빠질 확률이 높아요. 주식은 생각같이 뭐 쉽게 이렇게 올라가면은 주식하기가 쉽죠. 네, 주식은 생각같이 움직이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답답하더라도 좀 기다려야 돼요. 그렇게 쉽게 주식으로 돈 벌 것 같으면 뭐 다 주식하지 뭐 하려고 일하겠어요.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, 기다리라고 하는 겁니다. 기다리는 건 쉽잖아요. 좀 지루한 거 그것뿐이지. 좀 기다리면서 느긋하게 해야 됩니다. 네, 오늘은 뭐 기아자동차가 네, 애플하고 협상이 중단되면서 악재가 떴죠. 그래가지고 오늘 급락이 나왔는데 뭐 기아차뿐만 아니라 네, 현대차, 현대모비스까지 급락이 나오면서 지수 하락에 네, 오늘 그 요인이 됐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호재가 떴다가 올라갔다 또 다시 또 그게 또 무산이 되면서 또 악재로 돌변해가지고 네, 급락이 나오는데 이런 경우도 있죠. 어떻게 보면은 뭐 그 투자자들을 네, 다 농락하는 것 같지만은 알 수는 없죠. 네, 그게 진실인지 거짓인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악재가 떠가지고 네, 오늘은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신세계가 오늘 양봉이 좀 나오면서 올라가죠. 그동안 안 올라갔으니까 네, 후발주는 올라가네요. 결국에는 네, 좀 기다리면 된다겠는데 신세계가 안 올라갔었는데 올라가죠. 뭐 고점 26만원까지 가면 또 여러분들이 상황 봐가지고 매도해도 되고, 조금 더 빠지는 거 확인하고 또 매도하든지 네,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역시나 이 매수 타켓에 왔을 때 들어가니까 수익이 나네요. 네, 신세계. 그리고 현대제철은 좀 올라간 척 하다가 다시 또 오늘 눌림목을 약간 주면서 거의 양봉을 만들고 있는데 아직 안 올라갔으니까 또 이것도 양봉이 또 크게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 타켓 왔을 때 네, 들어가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OCI는 결국은 또 오늘 또 양봉이 나오면서 네, 10만 6,500원, 네, 4,000원 올라가고 있는데, 이렇게 많이 올라간 주식은 기간 조정을 할 확률이 높다겠는데 벌써 한 달째 기간 조정을 하고 있죠. 네, 앞으로 뭐 두 달을 할지 바로 또 올라갈지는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올라간 거는 네, 소액으로 접근을 하고 아니면은 올라가지 않은 거, 네, 눌림목 주고 그 차트가 좀 좋고 그런 거를 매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롯데 지주도 네, 좀 많이 빠졌는데 오늘 양봉이 좀 나오고 있죠. 이런 식으로 좀 안 올라간 거, 네, 후발주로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기왕이면 안 올라간 걸 찾아서 들어가야 돼요. 막 올라가는 거 막, 아, 저게 가는구나 해가지고 막 쫓아가 버리면은 네, 여러분들이 더 네, 어려움에 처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기왕 들어가려면은 좀 안 올라간 걸 찾아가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. 네. 네, 그리고 세코닉스도 오늘 하락폭이 좀 크죠. 반등이 좀 나왔다가 다시 또 원위치 왔는데, 네, 여러분들이 만약에 장이 안 좋으면 좀 더 빠질 수가 있어요. 전저점까지. 그러니까 61편까지 빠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딱 올라갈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세코닉스를 매수하고 싶으신 분은 소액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. 네. 지금 뭐 4,000원, 5,000원 할 때 매수를 해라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많이 올라왔어요. 거의 뭐 더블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접근해야 됩니다. 소액으로. 밑에서는 조금 많이 잡아도 되는데 지금은 그래도 거의 네, 더블 가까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장이 안 좋으면 또 빠질 수가 있다겠죠. 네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접근을 하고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세코닉스. 네, 그리고 이수화학이 지금 딱, 네, 오늘 음봉이 조금 나오는데, 뭐 이수화학이야 뭐 9,000원대 잡으라고 했고, 여기서도 잡으라고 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줬던 종목인데, 다시 또 뭐 매수 위치에 와 있긴 와 있어요. 네, 그렇지만 이 종목도 안심 종목이긴 한데, 장이 안 좋으면 빠질 수가 있거든요. 빠질 수가. 그러니까, 무리한 투자는 네, 삼가는 게 좋습니다. 네, 소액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에 매수하라고 하는 가격에 매수했으면은 그때는 좀 이런 데서는 적극적으로 하라겠죠. 네, 좀 많이 해도 괜찮은데 지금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네, 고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매수하지 말고 조금만 매수를 해야 됩니다. 네, 그리고 에이치엘비, 개미들이 좋아하는 에이치엘비, 9만원 초반이나 9만원 깨지면 매수인데, 또 음봉이 좀 나왔다고 오늘 약간 양봉으로 들어주네요. 네, 장이 안 좋은데도 약간 양봉으로 들어줬죠. 뭐 이 종목은 몇 번 뭐 1년 동안 얘기한 종목이라 9만원 깨지면 매수, 10만원 넘어가면 분할로 매도, 네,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항상 된다고 했는데, 또, 네, 매수할 수 있는 그 가격대에 네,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고 있다가, 매수, 네, 하고 싶으신 분들은, 소액으로 매수를 하고, 그리고 또 10만원 넘어가면 여러분들도 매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1년 전에, 네, 1년 넘게 최하 6개월 이상 1년 정도 기간 조정을 그런 식으로 할 거라고 했는데, 네, 지금 1년 동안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 9만원 밑에 9만원 깨지면 네, 10만원 올라가고 12만원, 11만원까지 올라가면 매도, 이런 식으로 지금 한 10번 가까이 넘게 네, 움직였기 때문에 앞으로도 네, 언제까지 이렇게 될지가 몰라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HLB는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 뭐 지수가 고점에 와 있어가지고 종목도 그렇고, 네, 그 딴 때보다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나마 네, 안심 종목을 들고 있기 때문에 손실폭은 별로 없고 기다리면 되는 거지. 그런 걸 모르고 그 매수하신 분들은 네, 잘못하면 손실폭도 크고 또 손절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대응하기가 어려워요. 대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네, 주식은 안심 종목을 해야 된다겠죠. 월가의 영웅, 네, 피터 린치도 주식 농부도 다 안심 종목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안심 종목이 뭔가를 알고 주식 투자를 하면 네, 성공합니다. 네, 실패할 수가 없어요. 그 교육 받으신 분들이 종목 골라가지고 네, 수익을 내고 그 몇 배씩 그 올라가는 거 봤죠? 네, 그런 종목을 많이 소개를 해줬는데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주식에 대해서 알면은 주식이 재밌어요. 재밌고 쉽게 할 수 있다겠죠. 근데 여러분들 모두가 하여튼 주식을 쉽게 하기를 바라면서 뭐 2월달 교육이야 뭐 명절 세고 네, 21일 날 자리가 몇 개 남았다고 했으니까 네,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를 하시고 그리고 또 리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잘 안 되시는 분은 네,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. 네, 주식은 네, 몇 번 얘기하지만 네, 쉽게 배우고 쉽게 해야 돼요. 여러분들이 어렵게 배우면은 주식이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면 수익 내는데도 힘들고 여러분들이 10년, 20년을 해도 주식에서 수익을 못 내는 게 거기에 있는 겁니다. 뭐 교육받고 몇 개월 안 되신 분도 종목을 잘 고르고 수익을 내는데 10년, 20년을 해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게 네, 주식이 어렵다 이렇게 느껴지고 또 어렵게 공부를 하고 어렵게 배우고 전문가를 잘못 만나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배우기 때문에 그래요. 주식은 누구나 수익을 낼 수가 있고 또 노후 대책으로 재테크로 네, 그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재테크에서 최고 좋은 게 주식이라고 했잖아요. 주식은 몇백만 가지고도 할 수가 있는 거고 부동산이야 뭐 네, 몇천 가지고도 힘들잖아요. 네, 큰 돈이 있어야 되는 거고 주식은 몇백만 원 가지고도 뭐 몇억, 뭐 몇십억도 벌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배워야 네, 노후에도 네, 큰 걱정이 없고 경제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. 네, 오늘은 뭐 하여튼 그 종목도 그렇고 지수도 그렇고 큰 등락폭이 없이 네, 방향성을 찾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. 네, 내일 아침 방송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음TV였습니다.